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공간 디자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이 공간 디자인 첫 시간인데요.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 처음 들어본 친구도 있을 텐데 밑에 보면 이런 식으로 스케치업 로고와 로고 타입 글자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스케치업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트림블사 스케치업이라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안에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이 사이트 안에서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설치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여기에서 다운받으려면 회원 가입을 해야 되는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어서 여러분들 그 클래스룸 안에 선생님이 스케치업 파일을 올려놨어요. 이거를 다운받아서 사용하면 됩니다. 우선 오늘이 공간 디자인 첫 시간인데요. 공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간의 기본 구성, 구성 요소는 바닥, 벽, 천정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걸어 다니고 앉을 수 있는 바닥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거나 혹은 사용하는 공간을 나눌 수 있는 벽 부분이 있고, 어, 층을 나누거나 혹은 비나 눈으로부터 여러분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천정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기본 요소 이외에 한 가지만 더 알아보면 개구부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개구부는 벽이나 지붕, 바닥 등에 뚫린 구멍 또는 그 부분을 총칭하는 것으로, 자, 여기 창문이 뚫려 있는데 창문도 개구부라고 할 수 있고 문도 개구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은 큰 건물 같은 데 가보면 바닥이나 천정이 뚫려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도 같이 개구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배워볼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은 다양한 표현 방법이 있는데요. 앞에 보이는 것처럼 그림처럼 표현하는 방법이 있고요. 지금 보여지는 것처럼 사진처럼 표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보여주고 있는 예시 작품들은 예전에 선생님이 의뢰받아서 디자인했던 부분인데, 자, 지금 보여지는 거는 정육점을 디자인해 본 거고요. 사진처럼 표현되어 있는 작품들은 주거공간 혹은 이렇게 상업공간 같은 부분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프로그램을 깔아야 되는 걸 텐데요. 아, 여러분들한테 올려줬던 구글 클래스룸 안에 이 파일을 클릭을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가 뜨게 될 겁니다. 자, 클릭을 해보고 자, 다시 한번 여기에 다운로드 클릭 하게 되면 자, 어느 경로로 저장을 할지가 나오게 될 거예요. 자, 여기에서 저장에 오른쪽 삼각형 부분을 클릭을 해서 우리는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 옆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바가 뜨는데 이 중에 바탕화면을 클릭해서 저장을 합니다. 자, 선생님은 미리 다운을 받아놨기 때문에 바탕화면에 가보면 자, 이런 식으로 파일이 하나 뜰 거예요. 자, 파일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자, 얘를 눌러주고 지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찍는 프로그램도 같이 켜놓고 지금 여러 가지를 함께 쓰고 있어서 조금 느린데 여러분들은 조금 더 빨리 이런 창들이 뜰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기본적인 것들, 언어나 뭐 폴더 이런 것들은 그냥 놔두고 바로 설치를 눌러주세요. 자, 나중에 혹시라도 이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뭐 계속 사용하고 싶다고 하는 친구가 있다면 선생님한테 따로 얘기를 해주면 선생님이 프로그램을 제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프로그램이 깔리는 동안 시작하면 잠깐 볼 건데, 처음에 프로그램을 깔고 시작을 하게 되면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 뭐 심플, 아키텍처 이런 식으로 막 떠 있는데, 자, 여기 갖다 대면은 하트 모양이 하나 뜰 거예요. 이런 동그라미에. 그때 하트를 클릭해 놓으면은 제일 앞부분에 이런 식으로 그 배치가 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아키텍처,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거, 바로 밑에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써줘야 돼요. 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단위가 중요한데 우리는 미터법을 쓰고 있기 때문에 밀리미터 단위의 아키텍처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준비가 완료가 됐는데요. 마침을 누르면 자, 바탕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스케치업 이공이공, 레이아웃 이공이공, 스타일 빌더 이공이공 이렇게 있는데 우리는 스케치업 이공이공이라는 것만 쓸 거예요. 자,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자, 무료 삼십 일 체험 시작하겠습니까? 나오죠. 여기에서 체험 시작 클릭을 해주고요. 자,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아키텍처, 밀리미터 이 부분을, 이 윗부분을 클릭을 해주고, 자기가 뭐 다른 거를 쓰고 싶다 혹은 좀 앞에 나오게 하고 싶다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이 부분에 하트가 나왔을 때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우리는 건축, 아키텍처, 건축, 밀리미터를 클릭을 해놓고 그 다음에 얘를 윗부분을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볼게요. 자, 처음에 프로그램을 실행, 실행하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구성이 되어서 나오게 됩니다. 구성된 화면들을 살펴보면 위에 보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아이콘이 있는데 이 부분을 툴박스라고 하고요. 그 아이콘들을 눌러보면 자, 이런 식으로 마우스 커서가 변하게 될 겁니다. 이 아이콘을 누를 때마다 각각의 기능들이 달라지게 되는데, 우선 자, 스케치업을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봐야 될 건 여러분들이 키보드보다는 마우스를 훨씬 많이 쓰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마우스를 가지고서 한번 이리저리 한번 돌려볼 건데, 마우스에는 크게 스크롤 부분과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이 있겠죠. 자, 스크롤 부분 가운데를 클릭해서 좌우로 움직여 보거나 아니면 마우스 오른쪽 왼쪽을 막 클릭을 해볼 거예요. 자, 화면으로 다시 돌아와서 자, 보면은 스크롤을 누르고 클릭, 스크롤을 클릭을 해서 누르고 좌우로 돌려보면 이런 식으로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여기에 보면은 자, 빨간색 선이 있고 녹색 선이 있고 파란색 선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수학 시간에도 배웠을 텐데, 자, 빨간색 선은 X축을 나타내고 녹색 선은 Y축, 그리고 파란색 선은 Z축을 나타냅니다. 이런 것들이 나중에 여러분들이 직접 표현을 해볼 때 어, 이 축에 따라서 모양이 많이 변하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려보면서 한번 여러분들이 알아보도록 하고, 마우스의 스크롤 부분을 이렇게 밀었다 당겼다 해보면 확대 혹은 축소가 될 거예요. 자, 이 확대 축소되는 위치는 마우스의 커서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자, 이쪽에서 밀어보고 당겨보고 하면 이쪽을 기준으로 왔다 갔다 하게 되고, 이쪽 사람 있는 데 부분을 기준으로 갖다 놓고 해보면 이런 식으로 줄어들었다 커졌다 하게 됩니다. 자, 이때 스크롤을 클릭을 해서 좌우로 흔들어 보면 이렇게 축이 변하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중에서 제일 처음에 있는 선택 툴을 한번 클릭을 해보면, 자, 선택 툴 마우스 커서가 화살표 모양이 되는데 사람을 마우스 왼쪽으로 클릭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선택이 돼요. 자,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보면, 오른쪽 버튼 눌러보면 여러 가지 메뉴가 뜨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택을 할 때는 마우스 왼쪽, 그리고 뭔가 메뉴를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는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자, 선택, 선택 툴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사람을 클릭을 하게 되면, 자, 파란색으로 이렇게 변하죠. 이게 선택됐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람 말고 다른 부분, 빈 공간을 한번 클릭해 보면 이런 식으로 선택이 해제가 됩니다. 선택, 선택 해제. 이거는 마우스 왼쪽 버튼을 이용해서 선택 해제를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작업할 때 지우고 시작을 하는데, 우선 남겨놓고 이 옆에다가 한번 다른 메뉴들을 한번 적용을 해볼 거예요.